삼 장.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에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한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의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요엘 삼 장은 하나님의 심판과 최후의 회복에 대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열국에 대한 심판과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이 강조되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난을 끝내고 영광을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심판하실 날을 선언하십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열국을 모으고 그들의 죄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을 괴롭힌 열국에 대한 응징이 강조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악행을 드러내시고 정의를 실현하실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원수를 처벌하시는 의로운 심판자로 나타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스러운 땅에서 안전하게 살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근거합니다. 그들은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그들의 땅의 풍요와 평화를 약속하십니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안전과 평화를 보장하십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회복은 단순한 물질적 풍요에 그치지 않고 영적인 회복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이루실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요엘서 삼 장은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와 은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회개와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행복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가족들의 생활과 삶 속에도 함께 하옵소서. 요엘서를 통해 주시는 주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